아, 아, 제가 어릴 적 자라면서 아, 이렇게 나는 할 수 있다, 뭐 yes I can, 뭐 I can do 하면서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에 굉장히 강조하고 또 거기에 마음을 두고 그렇게 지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떻게 해서든지 좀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 좀 애쓰며 사는 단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저희 집에 이렇게 성구가 하나 걸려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뭐였지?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 있잖아요. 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액자가 딱 달려 있어요. 저는 이제 처음에 그걸 딱 보고서 그래, 할 수 있어, 아자 아자, 이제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그 말씀을 늘 받고 묵상을 하고 그렇게 지냈는데, 뭐 요즘에 또 그 자녀를 어 우리 여기 우리 부, 저의 부모님 세대 칠십 대 이상에 계시는 분들의 형제분들을 보면 뭐 오 남매, 육 남매, 칠 남매, 십 남매 이렇게 아, 계시는데, 저의 세대는 뭐 이 남매, 삼 남매 그 정도면은 뭐 아는 거고요. 그러니까 다르죠. 어, 지금의 우리 삼십 대 자녀를 두는 젊은 부부 가정을 보면 한 명, 뭐 아니면 두 명, 뭐, 예, 많아야 두 명이죠. 두 명도 이제 자, 다자녀에 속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낳지 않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냐면 내 자녀를 굉장히 이렇게 자존감을 높여주기를 원하죠. 어, 아이들에게 기를 죽이지 말라. 내 아이한테 이렇게 저렇게 하지 말라라고 어린이집 교사나 초등학교 교사들에게 요구하는 게 많습니다. 많아요. 어, 뭐죠? 계속 나는 할 수 있다. 너 할 수 있어. 너 대단한 사람이야. 너 엄청난 사람이야. 계속 강조합니다. 왜 이렇게 강조할까요? 왜 이렇게? 이렇게 자존감을 높여주려고 하고 잘한다 잘한다 하고 할까요? 아, 우리 삶을 봐도 그렇고 주변을 둘러보아도 사실 어느 것 하나 쉬운 게 없기 때문입니다. 그죠? 걸음마 이야기를 제가 지난 특새 때 말씀드렸는데, 어린 아이가 돌 지나서 걷기까지 평균 한 삼천 번 정도 넘어져야 이제 걷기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리처드 브랜슨이 이런 말을 했는데요. 걸음마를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먼저 공부하는 사람은 없다. 직접 걸어보고 계속 넘어지면서 배우는 것이다.
넘어져야 돼요. 걷는 건 말이지 걸음마는 왼발을 딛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딛고 하면서 넘어질 것 같을 때 왼발로 딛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몸으로 직접 부딪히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하면서 걸음마를 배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 이렇게 주문을 겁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그럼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할 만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사회생활을 하고 또 대학 입시를 통과하고 하면서 이렇게 절절하게 느끼는 건 뭐죠? 실패와 낙심에 빠지는 거예요. 왜 이렇게 힘들지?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주문을 거는데도 왜 이렇게 실패하게 되지? 할 수 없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걸까? 이렇게 좌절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 희망의 노래처럼 이렇게라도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외치며 버티고 또 버티는 겁니다. 그러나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철저하게 깨닫고 의지해야 할 영역이 있습니다. 그 뭐냐면 우리 인생 가운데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유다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데 그에 앞서서 한 백오십 년 전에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북쪽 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로부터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앗수르가 신흥 강대국이 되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켜요. 멸망시킨 이후에 누구까지 위협하냐 하면 남쪽 유다까지 위협합니다. 남쪽 유다까지 위협하는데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경고의 말씀을 주세요. 얘들아, 너희들이 의지해야 할 대상은 너희가 가지고 있는 무기, 너희 창고에 있는 아주 날카로운 무기들이 아니라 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셔요. 근데 유다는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도무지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잘 타이르기도 하고 알아듣기 쉽게 말하는데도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고집이 센지 완전히 황소고집을 부려요. 그리고 끊임없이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 난 할 수 있어요. 나 할 수 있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앗수르 우리가 막을 수 있어요. 라고 자신만만하게 외치는 거예요. 내가 가진 인맥, 경험, 실력, 능력 모든 걸 총동원해서 내가 앗수르의 공격에 맞설 수 있다고 계속해서 버티고 또 버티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 속에 하나님이 경고를 넘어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셔요.
결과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면 이제 더 이상 너를 기다리고 인내하지 않겠다. 너를 멸망하겠, 멸망시키겠다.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두렵지만 직면해야 할 말씀, 무섭지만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우리들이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몇 가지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째로 하나님의 경고를 통해 깨닫는 건 뭐냐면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 입술로 이렇게 고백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 몸에 잔뜩 들어가 있는 힘, 얘야, 그 힘 빼. 그 힘 빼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혹시 나는 할 수 없으면 이 말 하는 것에 있어서 자존심이 상하거나 이렇게 말해버리면 내가 너무 약하고 초라하게 느껴지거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까지 지내오시면서 목사님 저는 뭐, 뭐 실패 이런 거 잘 모르겠는데요. 이때까지 하는 일마다 잘 됐어요. 어려운 거 이런 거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뭐 못한다고요? 아, 이런 말을 자체를 못하겠는데요. 하시는 분 혹 계세요? 그 힘 빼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일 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것은 환상의 골짜기를 두고 하신 엄한 경고의 말씀이다. 너희가 무슨 변을 당하였기에 모두 지붕에 올라가 있느냐. 이 환상의 골짜기 예루살렘을 가리켜요. 예루살렘을 두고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지금 하나님의 백성에게 옐로우 카드를 보여주셔요. 얘들아, 이렇게 살면 안 돼. 경고하시는 거예요. 경고하시는데 도무지 듣지를 않습니다. 도리어 이렇게 저렇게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앗수르와 맞서 싸우려고 해요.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생각처럼 잘 안 돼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왜 내게 앗수르가 예루살렘 성을 둘러싸고 엄청난 무기를 가지고 공격하고 성문에 있는 걸 보고 그 눈앞에 일어나는 현상만 주목할 뿐이지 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이 닥치고 위기에 봉착했는지 그 본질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들을 어떤 면에서 시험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여러분, 앗수르는 병거와 기마부대를 총동원해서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고 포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게 뭐죠? 유다 백성들이 자기들도 예루살렘 성 안에서 저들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이 상황을 왜 만드셨다고요? 왜 이런 위기를 만나게 하셨다고요? 누구를 의지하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너희가 준비하는 거 좋다 이거예요. 근데 너희가 지금 누구 백성이냐 이거죠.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신뢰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하나님을 좀처럼 의지하지 않는다고요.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데 안타깝게도 여러분, 이렇게 한다고 유대가 이길 수, 유다가 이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 가운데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고백한 아주 위대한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고백하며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쏙 빠져 있는 겁니다. 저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어요. 그저 자기 힘만 잔뜩 들어가서 먹고 마시면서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잠시 후에 닥칠 심판과 멸망의 날을 보지 못해요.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혹시 인생에 아주 심각한 위기를 지나고 계신 분 있습니까? 차마 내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지 못할 커다란 문제 앞에 서 계신 분 계세요? 그렇다면 왜 내게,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위기 상황을 지나게 하시는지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그래야 우리가 회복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줄 믿습니다. 가장 먼저 이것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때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경고를 통해 깨닫는 두 번째는 뭐냐면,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깨달아야 하는 것, 첫 번째는 뭐라고 그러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 힘, 내 능력, 내 지식, 내 경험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과정을 통과해야 합니다. 아주 철저히 깨닫고 경험하셔야 합니다. 이 과정을 건너뛰면 자꾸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내 몸에, 내 말에 들어가 있는 힘을 빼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목이 뻣뻣해지고 목소리도 커지고 우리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지는 양상으로 우리 모습이 바뀌어 버리게 됩니다. 아마 주변에서 그런 분들 보셨을 거예요. 아, 저분이 굉장히 겸손했던 분인데 어느 순간 조금 지위가 높아졌다고 해서, 조금 재물을 많이 가졌다라고 해서 어, 저렇게 사람이 달라지나 변하나 교만해지나? 여러분, 그런 분들 아마 주변에서 종종 보셨을 겁니다. 전에는 분명히 안 그랬는데 내가 저분의 예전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달라졌지? 사람이 점점 변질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상 반드시 경험할 건 뭐냐면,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의 고백이에요. 이후에 우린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자꾸 우리의 마음이 높아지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하면은 나중에 하나님이 그 힘을 빼게 하셔요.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데요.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용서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좀처럼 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알죠? 그죠? 그런데 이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신대요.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시다가 결국에 끝간데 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멀리 가면 어떻게 해요? 용서하지 않으신대요. 우리가 자꾸 이거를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사랑으로 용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역이용해서 교만해지고 목이 뻣뻣해지면 반드시 그 교만을 꺾는 날이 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신대요. 용서하지 않으신대요. 두렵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게 어떤 배경에서 나오는 말씀이냐면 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쉬우니라. 여러분, 낙타가 바늘귀에 어떻게 들어가요? 어떻게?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게 더 쉽대요. 뭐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대요. 쉽대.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가 막히는 거예요. 그럼 누가 천국에 들어갑니까? 누가 천국에 들어가요? 라고 제자들이 말하자 뭐라고 하죠? 예수님이 사람이 할 수 없는 걸 하나님은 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마치 자신이 구원할 수 있는 것처럼 살지만 사람은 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인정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 잔뜩 들어가 있는 힘, 경직되어 있는 우리 목, 이 힘 빼는 훈련을 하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 교회 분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그런 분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가졌다고 해서 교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반대로. 어떤 분은 좀 어려우신 분이 있어요. 경제적으로 굉장히 궁핍한 분이 계십니다. 이 안에도. 없다고 해서 또 너무 심각하게 주눅 드실 필요도 없어요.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를 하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우리 영혼을 스스로 갉아먹게 되어 있어요. 갉아먹게 되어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소유의 유무에 따라, 건강의 유무에 따라, 인간관계의 유무에 따라 어깨에 힘이 들어가거나 축 처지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불확실한 미래가 어디 있어요? 잘 될 때는 막 안하무인처럼 행동하고, 없으면은 그렇게 인생 다 사는 것처럼 비참해하고, 이 그리스도인의 모습 맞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히 그분을 신뢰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뭐냐면 주님과 함께 발맞추어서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이게 복이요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든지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때로 혹 위기 상황에 맞닥뜨리더라도 가장 먼저 우리가 각성하고 깨달아야 하는 것, 하나님이시라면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 우리 신앙이 더욱 부요해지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성도님, 그런 영생교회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